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민법과 중개사법을 강의하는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 쌤입니다. 중개사 법령과 중개실무 좀비 기출특강 제16강을 진행하겠습니다. 36회 중개사법 교재 두 종류 구입할 수 있어요. 합격서 요약집이 있고 지금 진행하는 좀비 기출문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계좌번호에 금액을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아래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합격하실 분은 성명, 핸드폰 번호, 도로명 주소, 교재명도 밑에 셋 중에 하나 정확히 적어주세요. 그럼 올바른 배송이 이루어집니다. 이 중개사법은 요약집 합격서와 이 좀비 기출문제집을 계속 반복하면 충분히 90점 이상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문제집 80페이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확인설명서 공부했죠? 이어서 확인설명서 내용을 계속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10번이죠. 법령상 개업공인사가 주거용 건축물의 확인설명서 작성 방법 틀린 겁니다. 1번 개공사 기본 확인사항은 직접 확인합니까? 물어봅니까? 직접 확인하죠. 그래서 개공이 직접 확인하는 사항을 적어야 합니다. 이번 건축물의 내진 설계 적용 유무와 내진 능력은 이건 물건 구조, 표시 가는 거죠. 표시 가는 것은 기본 확인사항에 속합니다. 3번 거래 예정 금액은 중개 형성되기 전 맞았고 거래 예정 맞아요. 지난주에도 전전전전 예정 공부했습니다. 4번 벽면 도배 상태는 매도 임대인에게 자료를 요구해서 확인하죠. 그러니까 시벽환, 시설물, 벽, 벽면 바닥 도배, 그리고 환경 조건은 매도 임대인에게 자료를 요구해서 기재합니다. 5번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의 경우 단독 규모형 감지기 설치 여부는 개공 세부 확인사항에 속하죠. 이게 내외부 시설물 상태죠. 그럼 내외부 시설물 상태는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자, 주택 세부를 확인하려면 네이버 지도로 볼 수 있나요? 안 되죠? 현장에 가서 문을 열어봐야 돼요. 현장에 가서 문을 여니까 멋있는 실내 벽화가 있어요. 그래서 현장 조사, 현장 안내가 있죠? 그리고 실내 벽화, 그래서 실내, 내, 이것은 내외부 시설물 상태라 세부 확인사항에 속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세부 확인사항 현장에서 실내 벽화 외우세요.
네, 11번입니다. 법령상 확인설명서 2죠. 비주거용 건축물에서 개공 확인사항 옳은 겁니다. 그럼 자, 주거용에 있는데 비주거용 건축물에 없는 걸 전부 외울 수 없고 대표적인 걸 정확히 몇 개 외워두세요. 그럼 비주거용 건축물은 호프집 생각하세요. 우리 호프집을 장사하려고 임대에 들어갑니다. 그럼 임대인이 현관 도배 교환 안 해주죠? 임차인이 알아서 해야 돼요. 그래서 비주거용 호프집에 임대할 때 현관 도배 교환 안 해줍니다. 임대가 새로 생겼죠? 임대차 확인사항, 임대차 확인사항 새로 생겼죠? 신설된 겁니다. 다음 현장 안내도 신설됐죠? 현장 안내. 현장 안내 이건 비주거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관리비도 신설됐죠. 근데 관리비는 비주거용 없어요. 관리비. 다음 도배 없다. 도배 없다. 비선호시설 없어요. 입지조건 도대 주 교 중에 교육시설 없어요. 호프집이라 교육시설 없고 환경조건 일조소음 진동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렇게 몇 개 외운 겁니다. 100%는 아니에요. 중요한 거 정확히 외운 겁니다. 자, 그럼 기억에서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 여부는 이건 주택에만 줬죠. 이 주택에만 적으니까 비주거용의 확인사항이 아닙니다. 니은 내진 설계 적용 여부는 표시해 있죠. 기본 확인사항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 권리사항은 세부 확인사항 맞아요. 그러니까 이 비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도 주거용 건축물과 큰 틀은 유사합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은 주거용 건축물과 큰 틀이 유사합니다. 다음 환경조건 없다 그랬죠? 여기 도비 교환 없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2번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자, 옳은 거죠? 1번 개공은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중개대상물의 권리관계 등을 조사 확인해서 의뢰인에게 설명할 의무가 있다. 뭐 1번은 당연하죠. 틀린 말 없습니다. 2번 두 명의 개공이 공동중개한 경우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공동중개한 개공의사가 한 명만 서면하라랍니까? 말이 안 되죠. 양쪽 다 공동으로 서명 및 날인해야 되죠. 3번 개공은 중개대상물에 대한 확인 설명을 중개 완성되기 전에 해야겠죠. 완성된 후에 할 필요 없겠죠. 4번 중개보조원은 의뢰인에게 확인 설명 의무를 진다. 틀렸죠? 보조원은 확인 설명 해서는 안 됩니다. 자격증 없습니다. 5번 확인 설명서 3년 보존한다고 해마다 시험에 나온다 그랬죠? 정답 1번입니다.
13번 법령 내용 옳은 거죠? 1번 또 나왔네요. 보조는 확인 설명 의무가 없어요. 하면 안 됩니다. 2번 소공은 그 소속 개공의 법인의 임원이 될 수 있죠. 자격증이 있으니까 그 소속 개공인 법인의 임원이 될 수 있습니다. 3번 외국인도 자격증 따면 공인중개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있을까 참 궁금합니다. 4번 개공이 성실 정확하게 중개 대상물 설설 확인 설명하지 않으면 과태료 처분 맞아요. 500만원 과태료 이게 정답이죠. 500만원 이하 과태료가 부당한 정보를 알리지 않고 연설하는 협회 넘어오니 이게 성실 정확하게 확인 설명하지 않은 겁니다. 5번 토지이용계획은 주거용 건축물 매매계약에 중개 의뢰받은 개공의 확인 설명사항에 포함되죠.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14번 법령상 개업공인사가 확인 설명해야 할 사항 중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1 주거용, 2 비주거용, 3 토지, 4 임목재단 서식에 공통적으로 기재되어 있는 거죠. 그럼 이런 문제 푸는 요령을 하셔야 돼요. 네 가지 서식에 공통적으로 기재되어 있는 거 고르라 그러면 이 비주거용에 없는 거 고르면 정답입니다. 비주거용이 없는 거 고르면 돼요. 아까 비주거 호프집에 임대할 때 현관 도배 교환 안 해줘요. 임대차 확인사항, 현장 안내, 관리비, 도배, 비선호시설, 교육시설, 환경조건입니다. 그럼 비선호시설 여기 있잖아요. 환경조건 있죠? 이거 빼니까 그냥 정답이 기역, 디귿, 미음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 나오면 비주거용에 없는 거 고르면 거의 정답이 나옵니다. 15번 확인설명서 2 비주거용 건축물 기본 확인사항이 아닌 거죠? 그러면 비주거용도 기본적으로 주거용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주거용을 유추해보면 되는데 아까 비주거용에 없는 거 이게 있으면 정답이겠죠. 호프집 임대할 때 현관 도비교환 안 해준다. 이게 있으면 바로 정답이죠. 근데 항상 이 비선호 있잖아요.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비선호 시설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없으니까 기본 확인사항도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 외우면 비주거용은 거의 정답이 나옵니다. 16번 개공의 주택 임대차를 중개하면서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 주거용 건축물을 작성할 때 제외하거나 생략할 수 있는 거죠. 임대차에 필요 없는 게 이 취득세하고 공시지가입니다. 기역과 니은입니다.
17번 개공갑의 확인 설명 틀린 거죠. 이번 갑인 중개가 완성되어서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 확인설명서 작성해서 당사자 쌍방에게 교부해야 됩니다. 이번 갑은 중개대상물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경우 실제 피납부 채무액을 조사 확인할 의무가 없죠. 채권 최고액만 확인하면 됩니다. 3번 개공갑은 중개대상물 범위 외의 물건이나 권리 또는 지위를 중개하는 경우에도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권리관계 등을 조사 확인해야겠죠. 3번은 다 좋은 말입니다. 4번 개공갑은 자기가 조사 확인하여 설명할 의무가 없는 사항이라도 그럼 말할 필요 없죠? 말할 필요 없어요. 근데 말한다면 똑바로 해야겠죠. 그 뒤에 중개의뢰인이 계약을 맺을지 결정하는데 중요한 것이라면 그에 관해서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는 아니 되겠죠. 5번 또 나왔죠. 갑이 성실 정확하게 중개 대상물 확인설 설명하지 않거나 설명 근거자로 제시 안 하면 500만원 과태료 맞습니다. 아까 500만원 이하가 부당한 정보를 알리지 않고 연설하는 협회 넘어니 이 설이었죠. 아까 나왔죠. 이 기출문제는 나온 게 계속 계속 반복됩니다. 18번 확인설명서원 주거용 건축물, 자, 옳은 겁니다. 이번 임대차는 취득세 필요 없으니까 취득 시 부담할 조세 종류세율은 제외하죠. 적지 않아도 됩니다. 네, 환경조건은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개공이 매도 의뢰인에게 자료를 요구하죠. 자료 요구가 시벽관, 시 실험 상태, 벽, 벽면바닥 도배, 환경조건입니다. 디귿, 중개대상물의 법정지상권 있는지 여부는 실 맞아요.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상란에 여기까지 맞았지만 개공이 직접 확인한 게 아니라 매도 임대 의뢰인이 고지한 사항을 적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입니다. 19번 확인설명서 2 비주거용 건축물에서 개공의 기본확인사항이 아닌 거죠. 그럼 비주거용이 없는 거 외웠죠? 호프집에 임대할 때 현관 도비 교환 아니십니다. 이게 있으면 바로 정답이죠. 이건 비주거용에 아예 없기 때문에 당연히 기본 확인사항에도 없는 거죠. 그럼 여기 관리비가 이제 이번에 주거용 건축물 신설됐고 비주거용이 없습니다. 이 관이 관리비죠. 이게 정답입니다.
네, 계속 보신 것처럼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계속 반복, 반복, 반복됩니다. 따라서 요약지 보시면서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하시면 다른 거 굳이 볼 필요 없습니다. 저는 이제 17강에서 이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